일단 지금 램창봉 고의 접어두고 일단 치트키 덱으로 얼챔부터 가겠습니다. 존나 스트레스 받거든요 지금. 석궁도 존나 많고 낚시꾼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 너무. 옳지. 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뭐 백오십 점 정도만 올리면 얼챔 칠천 점인데 지금 빡게임 모드 좀 가볼게요. 램창봉 덱 쓰다가 지금 멘탈 다 부서졌거든요. 자, 일단 한국분 만났규. 제이이사 스물네 살 제이짱 창봉 세스. 아, 무덤. 자, 일단 무덤 확인이요. 오, 좀 고였는데? 무도까지. 자, 이거 로자 바로 들어갑시다. 바로바로 들어갑시다. 화끈 스무스하게. 와, 아, 도끼맨 데미지 실화가. 와, 존나 세네 진짜. 자, 일단 코스도 싸먹어주고. 와, 머스키병 뒤져버렸고. 자, 일단 도끼톤의 화, 확인이요. 자, 이건 도코스트 안 나오거든. 이득. 자, 요렇게 되면은 이거 박쥐로 막아주고 와리가리 푸시 한번 가자. 한번 갑니다. 볼베무? 볼베무의 도끼톤에. 자, 킹타워 깨우자. 제발 깨우자. 깨우면 이긴다. 이거지. 이래야 창봉이지. 이래야 고품격이지. 이 맛에 창봉이 유튜브 보는 거지. 자, 이거 푸세 살려주고 도끼톤의 반대편으로 와리가리를 타야 되거든. 와, 근데 너무 세다. 데미지 진짜 미쳤다. 푸시 갑니다 이거.
어차피 상대방도 덱 지금 무거워가지고 반응 좀 못하거든 이거. 그렇지. 자, 이거 도끼톤에 빠졌을 때 반대쪽 또 로자 들어가야 돼. 아, 잣됐다 이거. 일단 킹타워 안 깨어났으면 이거 큰일 날 뻔했거든. 바로 가야 된다. 옳지. 옳지. 부비부비? 이거지. 일단은 램창봉 덱보다는 승률이 어마무시하게 훨씬 더 잘 나오거든요. 훨씬 더 잘 나오는데 물론 상성은 있어. 뭐 스파키나 미니언 패그리한테는 엄청 약하더라고. 하지만은 나머지 메타의 승률을 보장한다는 점, 석궁 만나도 대가리 깨버린다는 점, 무섭지 않다는 점. 지금 석궁도 존나 많더라고. 파볼 확인이요. 감전 확인? 감전 파볼이면 희소식이죠? 이거 페카, 페카는 그렇게 안 무서워. 할만해. 어차피 와리가리거든. 이 덱의 핵심은. 살짝 패돌려주고. 아니, 바통까지 있다고? 이 도란맨. 온돈방아요? 이거 좀 재미 좀 보자. 옳지. 근데 이거 상대방 지금 코스도 후달리거든. 감전도 빠졌고. 그렇지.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많이 또 까맞겠다, 이거. 확실히 칠천 점 구간 오니까 애들이 썩었어, 썩었어, 플레이가. 플레이가 썩어 빠졌어. 이거 좀 집중해야 된다. 빅 스펠 없기 때문에. 자, 다시 팩하죠.
운동방아 찍어주고. 어, 잘하네? 야, 잘한다, 플레이가. 아, 이거 잣됐다. 이거 타겟팅 받겠다. 필살기. 전진 princess까지. 외통수다. 옳지. 한 대만. 그렇지. 이거는 상성이 내가 좀 유리했지. 아무래도 상대가 삼 스펠이지만은, 아, 유리한 거 같이 삼 스펠이었는데? 뭐 이게 뭐 이 덱이 뭐 스펠 유도 덱인데, 근데 뭐 몰라.
잡으려면 코스트를 계속 유리하게 이끌고 가야 되는데 이거 미니언 패거리 때문에도 이거 유리하게 이끌고 갈 수가 없다. 어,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스파키 정리를 못 하거든. 어, 안 된다. 이게 스펠이 없으니까는 어, 안 돼. 개뚜까 맞네 그냥. 아, 아프다 씨. 아, 존나 아프네. 이거, 이것도 안 된다 사실. 해군도 조금 카운트다. 해군도 princess만 좀 잘 살려주면 되는데 상대방의 princess만 끊으면 나는 이제 모가지 끊기는 순간이네. 그자? 근데 아무래도 스파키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렇게 막 매칭이 많이 잡히진 않으니까 저 덱만 좀 피하고 다니면은 뭐 나쁘진 않거든. 나쁘진 않아서. 자, 기사 순환덱 상대로는 좋아. 지진이죠. 호그? 자, 일단 도끼맨. 자, 상대방 도끼맨 있을 때는 와리가리가 핵심입니다. 와리가리. 도끼맨 없는 쪽으로. 무조건 도끼맨 없는 쪽으로. 이렇게 돼도 이득이거든. 코스트 많이 뺐기 때문에. 와, 플레이 고였는데 얘도? 얘도 좀 고였는데? 자, 코스트 조금 앞서고 있죠? 자, 이거 도끼맨 땡겨오고. 그렇지. 나이스. 여기 터졌다. 들어가자. 터졌다, 이거. 오케이. 풍나까지 빠졌고. 끝났다, 이거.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상대방 포기 안 한다. 포기 안 한다. 상대방 호그 같은데. 아, 로자? 자, 로자? 원돈방아요? 호그였어도 압살각이고 문제없죠, 이것도? 그러니까 플레이가 좀 편하다니까. 스펠 체크만 하면은 덱 굴리기가 진짜 편해. 이 덱이 너무 좋아. 나쁘지 않아. 어, 스트레스를 덜 받아. 일단 제일 큰 거는 석궁 만나도 스트레스 덜 받는다는 점. 석궁한테 질 수가 없거든. 비기는 게 좀 있지만은 질 수는 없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석궁도 생각보다 엄청 많거든요. 지금 시즌 말이라서. 자, 상대방 승급전.
Let's go.
저 요거도 약간 순한 냄새. 석궁? 누구? 아니, 발키리. 아, 이거 셀프 데미지 조지고. 괜찮아. 자, 호그라이더죠. 이번에 호그라이더. 이것도 도끼맨 있을 것 같은데. 발키리 있으니까. 자, 통나무에 토네이도 뭐하러? 정신 안 차리고 뭐하러? 자, 상대방 호도끼죠. 호도끼. 자, 요거도 낚시꾼이랑 메가나이트 있기 때문에 코스트만 안 밀리면은 내가 엄청 유리하거든.
Let's go.
자, 발키리. 그렇지. 자, 킹타워 깨워주고. 통나무 하나로는 아마 감당 못할 거거든. 그 다음에 도끼 토네이도 반대편으로 와리가리 타야 됩니다. 이거 이 덱 같은 경우는. 자, 통나무 빠졌죠. 후! 아스 슈퍼 점프! 이제 패를 굴려, 자, 패를 굴려야 되는데.
그렇지. 끊어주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게임 터질걸. 어. 반대편이다. 와리가리. 와리가리. 그렇지. 그러니까 상대방이 저덱 같은 경우는 도끼 수비에 의존을 많이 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 반대편 들어가면 상대방이 답 없거든. 자, 이것도 온돈방아요. 총체적 난국이지. 막아주면 되지. 옳지. 옳지. 자, 통나무도 빠졌죠? 온돈방아 찍어주고 통나무 들어갑니다. 고블린통 들어가요. 이거 어떻게 막을래? 어? 막을 거 없죠? 운영 깔끔 스무스했죠? 저 덱이 지금 진짜 많거든요. 저 덱이 진짜 많기 때문에 저 덱은 다 싸잡아 먹기만 해도 점수 엄청 올라간다. 일단 육십일 점. 자, 두 판 남았고. 그러니까 승률이 엄청 잘 나온다니까. 이번 메타 상대로는. 나도 지금 이 덱을 많이 플레이 해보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뭐 느낌 오잖아. 어떻게 운영하는지. 그리고 창봉 유튜브 보면은 또 이제 많이 배우잖아. 따라하면 되잖아. 그럼 뭐다? 누구든지 얼챔 갈 수 있다. 달려보겠습니다. 자, 칠천 점 넘는 놈이죠? 근데 무렐챔이야. 사실 막 그렇게 무섭진 않고 다 도찐 개 찐이거든. 그렇지. 뭐, 뭐고? 시, 실화? 물 얼챔 통나무 실황? 아, shut the fucking 보여줄게요. 자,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펠이 없기 때문에 상성이 압도적인 건 아니야. 온돈방아 찍어버릴큐? 상성이 압도적인 건 아니야. 근데 일단 지지를 않는다는 거지. 오히려 석궁은 로본으로 잡기가 더 편하긴 편하지. 아, 상성 좋아도 근데 스트레스 받는 건 실화다 진짜.
자, 끊어주고. 근데 상대방 실수하기는 했는데 플레이는 깔끔하거든요.
Bullseye.
자, 통나무. 자, 이런 빠블 빠지겠죠? 일 코스트 이득 봐주고. 자, 이득 봤을 때 무리하게 들어가면 안 돼. 기 모아서. 매나 집어넣어주고. 빠졌죠? 로자. 그렇지. 나와야지. 음. 나와야지. 알고 있었지. 근데 이거 비길 수도 있다. 이거. 그렇지. 통나무 또 빠졌죠? 자, 이번에는 후방으로 갑니다. 자, 중앙 로자. 에스컬레이터 타주고. 상관없죠? 막아주고. 박지 붙여주고. 자, 일단 느그석궁 일 스택 조져버렸습니다. 느그석궁 집으로 보내버렸어요. 일 스택 쌓았규. 자, 요렇게 되면 이제 한 판 남았죠. 라스트 한 판. 점수 냠냠쩝쩝. 너무 맛있고, 느, 뭐야? 얼챔이가.